안녕하세요. 복싱 매니지먼트 코리아 황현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원조 면도날 펀치로 불리던 천구백칠십 년대 스타복서 고생근 선수의 경기를 준비했습니다. 실력과 인기는 최고의 존재감을 과시했지만 네임밸류에 맞는 포지션을 얻을 기회가 주어지지 않아서 이십삼 전 만에 한국 챔피언에 오른 고생근 선수는 불운의 복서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천구백오십일 년생의 프로필이지만 실제 나이는 천구백오십 년생으로 알려져 있고요. 아마추어 시절 두 체급의 국가대표를 역임하면서 천구백칠십일 년 아시아 선수권 대회에서 우승을 했고 칠십이 년 뮌헨 올림픽 국가대표로 출전하고 아마추어에서 백 승 십 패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당시 국내 아마추어 기록은 정확한 집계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어, 추정치고요. 천구백칠십삼 년 칠월 일본의 요시다 슈조를 이 라운드 케이오로 꺾고 프로에 데뷔한 고생근 선수는 데뷔 후에 사 연속 케이오승을 거두면서 단숨에 복싱 팬들의 이목을 사로잡았습니다. 다섯 번째 경기에서 케냐 출신으로 일본에서 활동하던 뮌헨 올림픽 페더급 은메사, 은, 은메달리스트였죠. 와루인게 나카야마를 판정으로 제압하면서 확실한 세계 챔피언 후보로 눈도장을 찍기도 했죠. 이후에도 고생근 선수의 연승은 이어졌습니다. 칠십오 년 칠월 일본의 어테카라다를 삼 회에 케이오시키고 십이 연승 팔 케이오를 기록합니다. 그러면서 당시 고생근 선수에 대한 팬들의 기대는 하늘을 찌를 만큼 상당히 높았어요. 하지만 칠십오 년 구월 플라이급 세계 챔피언을 역임했던 태국의 베니세 보코솔과의 한판 승부가 불운의 시작이 되고 말았습니다. 체급을 밴텀급으로 낮추고 첫 경기였는데요. 보코솔과의 경기는 고생근 선수가 동양 랭킹에 들지 못했다는 이유로 동양 타이틀 승인을 받지 못하게 됩니다. 비즈니스가 좀 아쉬운 부분이었어요. 사실 고생근 선수는 동양 챔피언이 문제가 아니라 보코솔을 꺾고 세계 랭킹을 확보해서 세계 도전으로 직행한다는 복안이 있었기 때문에 그다지 타이틀에 연연하지는 않았어요. 아무튼 논타이틀로 벌어진 이 시합에서 고생근 선수는 판정패로 첫 패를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링네임을 팬더고로 변경하게 되죠.
두 달 후에 태국의 강타자 타놈지트 수코타이를 사 라운드에 케이오시키면서 재기에 성공하지만 세계 랭킹에는 들질 못했고 칠십육 년 사월 달에는 일, 일본으로 원정에서 다나카 후타로와 맞붙었습니다. 이 경기는 선전에도 불구하고 적지였기 때문에 판정패를 하면서 두 번째 패배를 기록하게 됩니다. 다나카 경기는 밴텀급에서 다시 주니어 페더급으로 복귀하고 첫 경기였죠. 고생근 선수의 유일한 해외 원정 경기이기도 합니다. 이후에 오 연승을 거두고 칠십칠 년 일월 한국 주니어 페더급 챔피언 결정전에 출전 기회를 얻게 됩니다. 출중한 실력에도 만년 국내 일 위였던 고생근 선수가 가진 첫 한국 타이틀 매치고 상대는 동급 삼 위 불도저 박 선수였습니다. 그러면 고생근 선수와 불도저 박 선수의 천구백칠십칠 년 한국 타이틀 매치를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화면의 왼쪽에 보이는 선수가 고생근 선수고 오른쪽이 불도저 박 선수입니다. 고생근 선수는 이때 이십이 전 이십 승, 십삼 케이오승 이 패를 기록하고 있었는데요. 이십이 전 중에서 한국 선수와는 현수만과 백일재 이렇게 두 명만 시합을 했고 나머지 스무 번은 모두 국제전이었어요. 하얀색 트렁크가 불도저 박 랭킹 삼 위 선수고요. 검정색 트렁크가 고생근 선수입니다. 자, 고생근 선수의 카운터 펀치가 참 좋았는데요. 아, 자, 지금은 라이트로 시작해서 레프트 라이트까지 연결되는 삼 연타 콤비네이션 블로우를 불도저 박의 안면에 터뜨려서 다운을 뺏어냈습니다. 이 경기의 첫 다운이고요. 자, 불도저 박 선수는 닉네임처럼 계속 밀고 들어오지만 아, 지금도 좋은 주먹을 맞췄는데요. 고생근 선수가 백스텝을 밟으면서도 정확하게 불도저 박 선수의 안면에 펀치들을 히트시키고 있습니다. 칠십 년대 중반 저 당시에 저런 복싱을 구사했다는 것 자체가 아, 상당히 스마트한 스타일이었어요.
불도저 박 선수의 펀치를 웬만해서는 맞아주지 않고 있습니다. 아, 지금도 연타가 참 좋았는데요. 피하면서 때려넣는 콤비네이션은 정말 일품입니다. 불도저 박 선수는 본명이 박덕순이고요. 천구백오십 년생 스물일곱 살입니다. 한국 주니어 페더급 삼 위에 랭크가 되어 있고 십삼 전 구 승, 사 케이오 승 삼 패 일 무승부를 기록하고 있어요. 천구백육십팔 년 팔월에 윤서곡 선수와 사 라운드 무승부로 프로에 데뷔를 했습니다. 칠십일 년 십이월까지 오 승 일 케이오 일 패 일 무의 좋은 전적을 기록했었는데 칠십오 년 십일월까지 사 년간, 어, 공백이 있습니다. 아마도 군복무를 한 것이 아닌가라는 추측이 되고요. 칠십오 년 십일월에 복귀해서 사 승 삼 케이오 이 패를 기록하면서, 어, 한국 삼 위에 랭크가 됐습니다. 아, 불도저 박 선수 입장에선 정말 그 얄미울 것 같습니다. 본인의 펀치는 전혀 맞아주지 않고 계속 반격이 들어오는 고생근 선수예요. 아, 지금은 공 울린 뒤에 가격을, 아, 고생근 선수가 머리를 숙이면서 그 미안하다는 제스처를 취했습니다. 저런 그 신사적인 면 때문에, 어, 복싱 팬들의, 어, 사랑을 좀 많이 받았죠. 젠틀맨으로 불리기도 했고요. 어, 복싱 스타일과도 잘 어울리는 그런 인품을 가진 선수가 아닌가 합니다. 불도저 박 선수는 이 경기가 있기 이 주일 전에 정영진 선수에게 팔 라운드 판정승을 거뒀습니다. 어, 십이월 이십오일에 시합을 치르고 지금 이 주일 만에 한국 타이틀전을 갖는 강행군을 갖고 있습니다. 정영진 선수는 이 시합 이후에 고생근 선수와 또 이 연전을 벌이게 됩니다. 삼 라운드까지는 고생근 선수가 일방적인 경기 운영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자, 라이트 스트레이트 한 방이었는데요. 아, 좋은 타이밍에 카운터 펀치를 불도저 박 선수가 안면에 그대로 허용을 했습니다. 아, 워낙 큰 펀치였기 때문에 코너에서도 바로, 어, 링으로 들어와서 경기는 스톱됐습니다. 이렇게 사 라운드 케이오승을 거두면서 이십삼 전 만에 첫 챔피언 벨트를 허리에 감게 되는 고생근 선수입니다. 불도저 박 선수는 데미지가 상당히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고생근 선수는 이십삼 전 만에 한국 챔피언에 오르면서 첫 타이틀을 획득합니다. 그리고 칠월에 전 챔피언이자 신예인 정순현 선수의 도전을 받아서 정말 충격적이었죠. 구 라운드 케이오패로 이변의 희생양이 되기도 합니다. 이후로 칠십팔 년 시월 황복수 선수와 무승부를 포함해서 오 승 일 무를 기록하고 천구백칠십구 년 사월에 조지 탐과의 경기를 마지막으로 링을 떠나게 됩니다. 종신전적은 삼십삼 전 이십구 승 십오 케이오승 삼 패 일 무승부였어요. 수코타이를 꺾은 뒤에 천구백칠십육 년 초에는 당시 더블유비씨 일 위였던 카를로스 사라테 측에서 대전을 제안하기도 했었습니다. 링네임을 팬더 고로 바꿔도 보고 고덕훈으로 바꿔도 봤지만 결과는 그리 좋지 못했습니다. 실력에 걸맞는 비지-, 비즈니스가 뒷받침만 되어졌다면 동양 챔피언이나 세계 랭커, 세계 도전까지도 얼마든지 바라볼 수 있었던 그런 그 고생근 선수예요. 잘 나가던 시절에도 중요한 시점에서 번번이 타이밍이 맞지 않았던 그런 불운과는 또 반비례하게 복싱 팬들의 인기와 사랑은 정말 많이 받았던 스타복서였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좋은 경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